봄이 오면 싱그러운 자연의 선물, 바로 봄나물이 제철을 맞이하죠. 향긋한 냄새와 더불어 건강에도 정말 좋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봄나물마다 먹는 방법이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보가 필요할 땐 정보몽. 어떤 나물은 생으로 먹어야 하고 어떤 나물은 반드시 데쳐서 먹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봄나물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 생채, 숙채, 묵나물로 구분해서 먹는 방법과 봄나물 보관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일부 봄나물의 영양과 건강 효과. 봄나물은 겨울 동안 움츠렸던 우리 몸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인 영양소로는 비타민C, 식이섬유, 미네랄, 항산화 성분 등이 풍부한데요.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표적인 봄나물로는 냉이, 달래, 쑥, 두릅, 원추리, 방풍나물, 씀바귀, 미나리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물들 중 일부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일부는 반드시 조리를 해야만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봄나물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폴리페놀 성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생으로 먹어야 하는 봄나물과 데쳐 먹어야 하는 봄나물을 알아볼까요? 봄나물은 먹는 방법에 따라 생채, 숙채, 묵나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봄나물은 먹는 방법에 따라 생채, 숙채, 묵나물로 나뉘는데요. 생채는 냉이, 달래, 돌나물, 씀바귀, 참나물, 취나물, 더덕 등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물입니다. 숙채는 두릅, 고사리, 다래순, 원추리 등 반드시 데치거나 삶아서 먹어야 하는 나물입니다. 묵나물은 데친 후 건조하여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먹을 수 있는 나물입니다. 묵나물에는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칼슘 등의 미네랄이 더욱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고사리와 토란대, 취나물, 호박꼬지 등의 묵은 나물은 정월 대보름에도 자주 섭취하는 건강식품입니다. 2부 생으로 먹어야 하는 봄나물. 생으로 먹어야 하는 봄나물은 대체로 영양소가 열에 약하거나 생으로 먹을 때 맛과 향이 더 좋은 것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나물들이 있습니다. 1. 냉이. 냉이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고 단백질 함량도 높은 봄나물입니다. 살짝 씻어서 샐러드로 먹거나 무쳐서 먹으면 향긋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단 흙이 많으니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2. 달래. 달래는 마늘과 비슷한 알리신 성분이 많아 면역력 증진에 좋습니다. 열을 가하면 알리신 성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달래장을 만들어 밥에 비벼 먹거나 샐러드로 먹으면 맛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3. 방풍나물. 방풍나물은 해독작용이 뛰어난데요. 살짝 씻어 샐러드로 먹으면 좋고 쌈채소로 활용하면 향긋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4. 씀바귀. 쓴맛이 특징인 씀바귀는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열을 가하면 쓴맛이 줄어들지만 생으로 먹으면 그 특유의 쌉싸름한 맛과 함께 영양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5. 참나물. 참나물은 향이 강하고 생으로 먹었을 때 가장 맛이 좋습니다. 비타민C와 칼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6. 돌나물 수분 함량이 많고 해독 효과가 뛰어나 초무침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7. 더덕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주며 생으로 먹을 때 특유의 향과 맛이 강합니다. 이처럼 생으로 먹어야 하는 나물은 조리 과정에서 영양소가 파괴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3부 데쳐서 먹어야 하는 봄나물. 반면 반드시 데쳐 먹어야 하는 봄나물도 있습니다. 이유는 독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거나 식감이 너무 질겨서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1. 두릅. 두릅은 특유의 쌉싸름한 맛과 향이 있지만 생으로 먹으면 사포닌 성분이 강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고 소화도 잘 됩니다. 2. 원추리. 원추리는 생으로 먹으면 독성이 있어 반드시 데쳐서 먹어야 합니다. 살짝 데쳐 찬물에 헹군 후 나물 무침으로 먹으면 안전합니다. 나물들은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미량의 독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반드시 끓는 물에 데쳐 독 성분을 제거한 뒤 먹어야 합니다. 3. 고사리. 고사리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데쳐야 합니다. 데친 후 찬물에 하루 정도 담가 독성을 완전히 제거한 후 조리해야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4. 취나물. 취나물은 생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데쳐서 먹으면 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됩니다. 데친 후 들기름과 간장으로 무치면 맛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5. 미나리. 미나리는 생으로도 많이 먹지만 데쳐서 먹으면 독소 배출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특히 해독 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나물 무침이나 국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6. 곰취. 곰취도 생으로 먹을 수 있지만 데쳐서 먹으면 더 부드럽고 향이 살아납니다. 들기름과 함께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7. 토란대 독성이 있어 반드시 충분히 데쳐낸 후 섭취해야 합니다. 8. 다래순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어렵기 때문에 삶아서 무침으로 활용합니다. 9. 주름버섯. 일부 종류의 주름버섯은 독성이 있어 반드시 가열로 섭취해야 합니다. 10. 자리궁 독성이 매우 강하여 반드시 여러 번 데쳐서 독성을 제거한 후 먹어야 합니다. 4부 봄나물 제대로 씻는 법. 건강하게 먹는 법 5가지. 봄나물은 노지에서 자라기 때문에 흙이 많고 미세한 이물질이나 농약이 묻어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씻어야 합니다. 1. 야생 봄나물 채취주의 독초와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오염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서는 채취하지 말 것. 2. 나물 조리 시 3회 이상 세척. 생채로 먹는 나물은 잔류농약 제거를 위해 충분히 씻기. 3. 데쳐 먹는 나물을 구별. 독성 제거를 위해 반드시 데쳐야 하는 나물 숙지. 4. 저염식 나물 조리법. 소금 사용을 줄이고 천연 재료로 맛을 내기. 5. 봄나물 올바른 보관법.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거나 데쳐서 냉동 보관. 1. 식초물에 5분에서 10분 담근 후 흐르는 물에 헹구기.
2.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살살 문질러 씻기. 3. 여러 번 헹구면서 남아있는 불순물 제거하기. 이렇게 씻으면 보다 깨끗하고 안전하게 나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봄나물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떤 나물은 생으로 먹어야 하고 어떤 나물은 데쳐 먹어야 하는지 아셨죠? 여러분도 이번 봄에는 다양한 봄나물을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작은 차이로 건강 지키기. 감사합니다.